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코딩을 조금 해볼 텐데, 자, 요걸 해봅시다. 자, 우리가 어떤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0일 때 0이었고, 그 다음에 1일 때 뭐 1이라고 할까요? 1. 그 다음에 2일 때 뭐 1.5? 1.5? 그 다음에 3일 때 몇으로 할까? 0.5? 자, 그러면은 아까 Taylor series에서 아까 본 수식 요거 Taylor series라고 하거든요. Taylor series. 테일러. 수학자 테일러라는 분이 만든 시리즈, 그 시리즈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게 두 번째 거 1차 미분까지 사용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1차 미분까지. 자, 요거 잠깐 지워놓고. 자, 그럼 우리가 어떤 함수를 만드는데 1하고 2 사이에서 값들을 이렇게 갖고 싶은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아까 Taylor series 볼까? 이거 FA가 가로가 이제 A가 되는 거, 요게 A고 A는 1이고 가로는 X고 그다음에 Y 값이 FX. 그러니까 FA라는 얘기는 A를 집어넣었을 때 요 값이라는 얘기예요. 2를 넣었을 때죠, 여기서는. 자, 그러면은 보자. FA. FA는 1.0이죠? Float로 할게요. 자, float. 그 다음에 요거 풀려면은 F prime이 있어야 되죠? 요 prime이라고 읽는데 요게 원래 수식으로 적을 때 F가 A만의 함수일 경우에는 D, F, DA고 그 다음에 F가 A, B, C, D 뭐 하여튼 여러 가지의 함수일 경우에는 round F로 해서 편미분을 쓰죠. 요거 1학년들은 아마 지금 calculus 배우고 있을 거예요. 거기 나오는 걸 텐데 중요해요. 자, 그래서 float df da.
아, notation이 꼬였네. 자, 일단 뭐 있는 대로 그냥 칩시다. 그래서 요걸 한번 이 수치 해석학은 한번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은 수식 보고 그대로 치면은 코드가 나와요. 재밌어요. 요걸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가정을 한 건 요 구간 내에서 요 dfda가 일정하다. 뭐 일단 그렇게 풀고 싶은 거죠. 간단하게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1.5 마이너스 1.0, 1.5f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나누기, 자, 미분이니까 가로 길이가 1이죠. 1로 나누면은 1.0f로 나누면은 뭐 이런 값이 나오겠죠. 기울기 f prime까지 구했어요. F prime까지. 자, Taylor series 다시 식을 보면은, 자, 그럼 우리가 어떤 값을 얻고 싶다. x라는 위치에서 값을 얻고 싶은 거죠. 우리가 x라는 값을. 그러면은 식을 그대로 왔다 갔다 하는데 FA를 일단 놓고 그 다음에 f'A 나누기 1 factorial x-a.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싶은 위치의 값이 뭐 x다 라고 치면은 FA 플러스 DFDA 나누기 1 factorial인데 빼고 그 다음에 곱하기 x-a. 자, 여기서 a는 1.0. 여기가 1.0이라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x-a를 사용하는 이유는 미분한 값에다가 x-a를 곱하는 건 요 간격 곱하고 싶은 거죠. 여기가 x. x가 1과 2 사이. 아무 값이나 넣을 수 있겠죠? 자, 요거 함수로 만들어 볼게요. 자, return 값은 fx니까 뭐 get fx라고 치고 입력 값은 float x를 넣어주고 x 그냥 넣을까 x. 그 다음에 return 값은 뭐 이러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Taylor series second term. 자, 그러면 우리가 요게 이제 제대로 작동하나 한번 봐야 되겠죠?
쭉쭉. 자, for문으로 찍어볼게요. for문, float x가 아까 우리가 데이터를 정의한 게 1과 2 사이였죠? X를 1.0에서 2.0까지 찍어볼게요. 1.0에서 2.0 뭐 해도 되고, 다음에 x에다가 0.1씩 더하면은 뭐 10번 나오겠죠? 2.0은 안 나올 거고. 자, 그래서 getfx에다가 x를 넣어요. X를 넣고 찍어봐야 되겠죠. Printf f. 자, 그러면은 요 값들이 이렇게 쭉쭉쭉 나오겠죠? 0.1 간격으로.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실행을 쭉 시키면은 1.0, 1.05, 1.1, 1.15 쭉쭉 해서 1.45까지 나오네? 뭐가 틀렸어? 뭐 우리가 지금 기대하는 거는 1.45까지 나오는 게 맞네. 요 사이 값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1에서부터 1.5 나오고 있죠. 자, 요거 그 뭐 파워포인트로, 아니 파워포인트 말고 엑셀로 한번 그려봅시다. 엑셀. 계속 여기서 여기 좌측 상단에 아이콘 클릭하고 edit mark 클릭한 다음에 drag and drop을 쫙 한 다음에 엔터를 쳐요. 그러면 카피가 된 거거든요. 그걸 여기다 대고 컨트롤 V 누르면은 paste해서 쫙 나와요. 얘를 insert chart 요거 그리면 되겠다. 2D line. 그러니까 1에서부터 요건 이제 샘플링 된 데이터가 1부터 10이라서 그렇고 우리가 실제 데이터는 1에서 2죠. 그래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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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서 그리면 요렇게 나와요. 자, 생각하던 대로 나왔죠? 지금 우리가 한 일은 뭐냐면은 요 수식을 코드로 옮긴 거예요. 1대1 매칭이 되죠. 이렇게 공부 시작하면은 어렵지 않아요. 자, 작년까지는 제가 여기까지 가르쳤는데, 뭐 linear 이제 그 regression을 가르칠 때 linear regression을 가르쳤는데, 자, 올해는 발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해봅시다. 여기까지. 2차 미분. 2차 미분 할 수 있을까? 한번 봅시다. 자, 그래프. 여기까지 이해돼요? 뭐 여기까지 질문 있는 사람? 뭐, 굉장히 명확하죠? 자, 같은 데이터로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지금 미분을 할 때, 자, 요 길이가 델타 x, 이제 dx면은 미소 구간일 때 dx 앞에 d가 붙는 거고, 이제 수치해석학 같은 데서 유한하게 작은, 그러니까 무한하게가 아니고 유한하게 작은 간격을 쓸 때 요 델타를 붙여요. 삼각형 보통. 그래서 지금 한 게 f 2 마이너스 f 1 나누기 델타 x, 요게 f prime이 된 거였죠. 근데 f prime이 어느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요렇게 요럴 거다. 요렇게 이제 추측을 한 거죠. 정확한 값을 한 게 아니고. 자, 지금 제가 이제 데이터 포인트를 뽑을 때 뭐 임의로 만든 거긴 한데 요렇게 요렇게 뻣뻣하게 이렇게 뽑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 딱 보면은 좀 이렇게 부드럽게 이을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2차 term을 second derivative를 쓰면은 이게 부드럽게 돼요. 조금 더. 자, 요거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이 구간에서 2차 미분항을 알아야 되겠죠? 어떻게 구하면 될까? 자, 2차 미분항을 구하는 거는 1차 미분항을 미분하면 돼요. 자, 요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요게 여러분들이, 아, 미분의, 어디 갔어, 아까? 미분의 미분, 뭐, prime이 막 잔뜩 붙으면, 아, 저거 어떻게 코딩하지? 막 그래서 멘붕에 빠지거든요? 근데 요거 이렇게 몇 번 해보면은 그냥 미분을 알아서 미분하게 넣어버리면 돼요. 코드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for문 돌리면 끝나요. 자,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이 좀 숙련도가 올라가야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요 구간에서 F double prime이죠. Double prime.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의 F prime을 구하고 여기서의 F prime을 구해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F prime 1일 거고 여기 F prime 2가 되겠죠? 그래서 요걸 똑같이 넣어버려요. 짠. 2차 미분 구하는 거 쉽죠? 간단해요. 자, 근데 대신에 1차 미분을 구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지겠죠. 왜냐하면 요 점에서의 1차 미분을 구해야 되잖아요. 요 점에서 1차 미분 구해야 되잖아. 아까는 요 구간이니까 얘랑 얘 갖고 이으면 아, 이 사이 이렇게 선으로 연결되니까 1차 미분 이렇게 했구나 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할 때는 좀 난감하죠. 그래서 보통 하는 게 좌우를 다 봐요. 좌우를 다 봐요. 그러니까 평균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f prime 2를 여기가 아까 몇이었지? 1.5 1.5였고 빼기 여기 아까 0이었죠? 0. 그 다음에 여기 뭐 들어가야 돼요? 아까는 요강 여기랑 여기서 여기를 빼고 여기서 여기를 빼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얘랑 얘랑 빼고 있죠. 델타 x가 두 배가 됐어요. 그래서 2 델타 x. 너무 쉽죠? 미분하면 여러분 그 뭐야 그 미적분 배우기 시작하면 처음에 limit 어쩌고 보내는 것 때문에 골치 아프잖아요. 딱 보면 뭔 소린가 싶어갖고 헤매는데 수치 미분할 땐 그냥 나눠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f prime 2를 볼게요. 2를 보면은 마찬가지로 0.5 마이너스 아까 여기 몇이었지? 1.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의 미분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하고 여기를 보는 거예요. 0.5, 1. 그 다음에 2 델타 x. 자, 그 다음에 f double prime. 그 다음에 요거는 1과 2, 1과 2 간격에서 구하는 거죠. F1 prime이 여기 정의, F prime 1이 여기 정의돼, 여기서 찾았고, F prime 2를 여기서 찾았으니까, 요 구간에서 F double prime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대강 가운데 1.5 이렇게 표기를 해요. 그래서 F prime 2 마이너스 F prime 1 뭐 나눠야 되는데 뭘로 나눠야 돼요? F prime 2는 여기 정의되어 있고 F prime 1은 여기 정의되어 있죠? 얘랑 얘랑 차이 몇이에요? 델타 X죠. 이렇게. 그 다음에 Taylor series 따라서 그냥 해보는 거예요. 자, 아이고, 코드가 이렇게 돼 있네. 어떻게 봐야 되나? 자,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주석을 좀 달아놓고 쫙 지우고 그냥 확장할까? 자, FA는 1.0 그대로고 그 다음에 FA0가 0라고 쓰고 요게 1.5 마이너스 0 나누기 2 델타 x였죠? 그러면은 f 마이너스 뭐였지? 0, 0.0. 그 다음에 나누기 2.0을 할 수도 있고 곱하기 0.5를 할 수도 있겠죠? 나누기가 훨씬 느리죠? 그 다음에 델타 x는 1이니까 이제 일단 생략하고, 그 다음에 float fa1은 0.5 마이너스 1, 0.5 마이너스 1, 0.5 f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뭐 똑같겠죠? 아이고, 식을 잘못 적었네. df, df. 잠깐만, plot f a가 몇이었지? Fa가 1이었죠? 미분한 거. 그 다음에 2차 미분을 적어야 되니까, 뭐, 2차 미분이니까 AA 뭐 있을까요? 이거 어떻게 했어요? dfa1 dfa0, dfa0 끝이죠? 요거는 간격이 델타 x니까. 자, 그 다음에 아까는 fa 플러스 dfda, dfa가 지금 미분을 어디서 했나? A0, dfa0 이거 바꿔주고, 왜냐하면 A 지점에서 보는 거니까. 코드가 조금 복잡해졌어요. 그 다음에 Taylor series 보러 갑시다. 자, 이제 여기까지는 아까 했던 거고, 요거 하나 새로 추가하는 거죠? 요거 f double prime a. 자, f double prime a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지? 2 factorial이니까 2 곱하기 1 하면 1이죠? 아니, 2죠? 그래서 나누기 2.0f. 뭐 요것도 0.5 곱하기로 바꿔주면 좋고, 그 다음에 x-a의 제곱. 자, x-a 곱하기 x-a의 제곱. 자, 바꿔줬어요. 이게 오차가 없는지는 실행을 시켜봐야 알겠죠? 그래서 아까하고 똑같은 코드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자, 조금 전에는 Taylor series를 여기까지 푼 거고, 이번엔 여기까지 푸는 거예요. 여기까지 푸는 거예요. 자, 실행을 딱 시키고, 뭐 어떤 값이 나왔죠? 값이 나왔죠? 요거를 edit, mark, 그래프로 그려볼게요. 요게 그냥 숫자만 봐서는 이제 좀 보기가 힘든 상황이고, 하고 insert. 자, 차이가 느껴져요? 차이가 느껴져요? 아까 처음에 Taylor series를 앞에 두 개 항만 풀 때는 이렇게 직선으로 나왔죠. 근데 하나를 더 더하니까 요게 뭔가 좀 부드럽게 이어졌어요.
부드럽게 이어졌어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정밀도가 더 올라간다고 보는 거죠. 정밀도가. 자, 값이 정밀도가, 왜냐하면 안쪽에서 더 많은 변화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미분을 이용해서 데이터의 사이값을 찾아내는 거. 앞부분에 제가 왜 이런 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죠. 이런 걸 interpolation이라고 불러요. Interpolation. Interpolation. 우리말로 아마 내삽이라고 번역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일본말일 거예요. 일본 용어를 그대로 한자로 바꿔갖고 번역한 걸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실습하면서 제가 문제로 다시 나갈 거고, 개념적인 거 하나만 더 봅시다. 자, 지금 데이터 포인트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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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얘를 요렇게 적당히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줬죠. 요런 거 그 파워포인트 같은 데서 곡선 그릴 때 많이 해봤죠. 거기에서 똑같이 써요. 똑같이 쓰는 수학이에요. 물론 이제 조금 더 다른 형태를 쓰긴 하지만 기본 개념은 비슷해요. 자, 요런 형태는 이제 좀 쉬울 거고, 자, 요렇게 이런 형태일 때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 요렇게 하면은 뾰족 올라갔다 내려올 수밖에 없죠. 부드러우려면. 요 구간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과연 이게 옳으냐? 데이터는 여기랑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튀어나와서 튀어나오는 게 옳으냐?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컴퓨터로 숫자나 어떤 데이터를 다룰 때는 이런 문제가 항상 발생해요. 자, 이런 게 한 가지가 있고, 두 번째, 요거야말로 진짜 논란의 여지가 좀 있는데, 데이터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뭐 대강 있는 게 자연스럽다라고 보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 두 번째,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가는 게 자연스럽다라고 볼 수도 있죠. 차이가 굉장히 커요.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근데 과연 이 둘 중에 뭐가 정답이다라고 우리가 딱 잘라 얘기할 수 있어요? 이 경우에 따라 다르죠? 경우에 따라 다르죠. 그때그때 다르잖아. 그래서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인공지능 혹은 뭐 기계학습, 저는 이제 기계학습이 좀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보는데, 이제 인공지능한테 기대하는 건 요 영역이에요, 사실은. 요 영역이 아니에요. 요 영역은 대강 사람들이 보면 알아. 아, 저기 뭐 100평짜리 집은 얼마고, 뭐 지금 여기 뭐 몇 평짜리 집은 얼마니까 대강 여기 얼마쯤 하는 게 맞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거는 뭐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지금 보여준 코드, 요 정도 선으로 끝나요. 물론 더 복잡해요. 더 복잡하고 많은 사람들이 달라붙어서 정밀도 올리느라고 뭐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요 정도, 요런 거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요거는 뭐 괜찮아. 인공지능한테 기대하는 거 우리가 모르는 걸 하고 싶은 거예요. 200평짜리 집을 지을 때는 그러면은 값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야 되냐. 뭐 지금 뭐 한국에 1000평짜리 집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평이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되나? 하여튼 뭐 그런 집을 지으면 얼마일까? 뭐 그런 걸 우리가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공지능한테 기대하는 거는, 아, 인류가 천년 후에 어떻게 살고 있을까? 이거 알려줘. 이런 거 궁금하지 않아요? 그런 게 궁금한 거잖아요. 그런데 데이터가 없잖아. 1000년 후에 미래에서 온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 이게 아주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하여튼 오늘 뭐 제가 생각할 때 컴퓨터로 뭘 하는 것 중에 가장 재밌는 걸 설명한 거예요. 저 이제 계속 이런 것만 하며 살고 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원래 옛날에는 유체 시뮬레이션 이런 걸 했어요. CFD라고 부르는데, 이제 그게 방정식을 어떤 정밀도까지 어떻게 푸느냐, 어떻게 하면 빨라지고 어떻게 하면 느려지고, 영어 만들 땐 어떻게 하고, 뭐 저거 뭐 할 땐 공학적인 문제 풀 때 어떻게 하고 이런 거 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요즘에 이제 이 기계학습 분야를 보고 있는데, 그 앞부분, 오늘 배운 내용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요 부분도 잘 못하는데 요 부분 추측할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요 부분을 설명을 했고, 실습 문제는 뭐 요거 좀 이제 다른 형태로 약간 반복하는 정도 할 거고, 다음 시간에 이제 기계학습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